집을 떠나는 야곱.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팔 장. 서둘러 도망친 야곱. 야곱이 축복을 받자 에서는 자기를 속인 야곱을 미워했어. 에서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지. 아버지께서 늙었으니 곧 돌아가실 것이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면 야곱을 가만두지 않겠다. 누군가가 리브가에게 에서가 무서운 생각을 하고 있다고 전해주었어. 리브가는 야곱이 다칠까봐 두려웠지. 그래서 에서의 화가 가라앉을 때까지 잠시 야곱을 다른 곳으로 보내기로 했어. 그렇게 해야 야곱의 목숨을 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 야곱아, 에서가 화가 나서 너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하란에 사는 라반 외삼촌에게로 가거라. 내 형의 화가 풀릴 때까지 며칠 동안 거기에 있다가 내 형의 화가 풀리고 내가 한 일을 잊어버리며 나면 돌아오너라. 리브가는 이삭에게 야곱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야곱을 떠나보내야 한다고 말하지 않았어. 대신에 다른 이유를 댔지. 야곱은 헷사람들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안 됩니다. 이삭도 리브가의 말에 동의했단다. 그래서 야곱을 불러 말했어. 야곱아, 너는 내 형 에서처럼 이방인을 아내로 맞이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 너는 네 어머니가 살았던 하란으로 가서 외삼촌 라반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고르거라. 그런데 이삭과 리브가는 야곱에게 데려갈 종이나 낙타를 주지 않았어. 아브라함이 이삭의 아내를 찾기 위해 종을 보냈을 때와는 다르게 야곱은 혼자 걸어가야 했지. 물론 이삭은 야곱에게 얼마든지 종과 낙타를 줄 수 있었어. 하지만 리브가가 에서가 야곱을 쫓아가 죽일까 두려워서 조용히 그리고 서둘러 야곱을 떠나보낸 것 같아. 리브가는 야곱에게 에서의 화가 가라앉고 나면 사람을 보내 다시 부르겠다고 했어. 하지만 리브가는 이 약속을 지킬 수 없었단다. 야곱은 다시는 어머니를 볼 수 없었지. 이때 야곱과 리브가가 나눈 인사가 마지막 인사가 되고 말았어. 이삭은 야곱에게 축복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한다. 그리고 하나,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너에게 주셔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내가 살고 있는 땅이 내 것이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해서 야곱은 길고 긴 여행을 떠났단다.
외삼촌 라반이 살고 있는 하란까지는 사백오십 킬로미터도 넘는 먼 거리였어. 야곱은 여러 날 동안 걷고 또 걸었지. 낮에는 뜨겁고 타는 듯한 모래 위를 걸어가고 밤에는 땅바닥에 누워 하늘을 바라보면서 잠이 들었단다. 그러는 동안 야곱은 늙고 눈이 어두운 아버지를 속이고 형의 복을 빼앗은 일이 잘못이라는 것을 깨달았지. 그리고 언제 다시 아버지를 볼 수 있을지, 다시 아버지의 발 아래 엎드려 용서해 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을지 알 수가 없었어. 에서 형이 매우 화가 났으며 자신을 죽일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았지. 야곱은 외롭고 집이 그리웠어. 그렇다고 야곱이 정말 혼자였던 것은 아니야. 하나님께서 항상 야곱과 함께 계셨단다. 하나님은 야곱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었는데도 언제나 야곱을 돌보셨지. 야곱의 꿈. 어느 날 밤 야곱은 땅바닥에 누워 돌을 베개 삼아 베고는 잠을 청했어. 그런데 자는 동안 피곤과 외로움을 다 잊을 만큼 놀라운 꿈을 꾸었단다. 야곱은 꿈에서 사다리를 봤어. 그 사다리는 아주 길어서 땅에서부터 하늘에까지 닿아 있었지. 그리고 천사들이 사다리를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어. 야곱은 이 아름다운 광경을 보고 감탄했어. 그런데 사다리 꼭대기에 하나님께서 서 계셨단다. 하나님께 야곱에게 말씀하셨어. 나는 여호와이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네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내가 내가 누워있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많아질 것이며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 것이다. 또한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지킬 것이다. 그리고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룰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야곱은 잠에서 깼어. 여호와께서 여기 계시는데 내가 알지 못하였구나. 이곳은 두려운 곳이다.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구나.
이른 아침 야곱은 자신이 베고 누웠던 돌을 가져왔어. 그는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을 본 그곳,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직접 그에게 말씀해 주신 그 장소를 기억하고 싶었지. 하지만 야곱에게는 하나님께 드릴 것이 기름 조금밖에 없었단다. 그래서 그 기름을 돌에 붓고 그곳을 베델이라고 불렀어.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란 뜻이란다. 야곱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약속을 했어. 그런 약속을 서원이라고 한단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음식과 입을 옷을 주셔서 무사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해주신다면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야곱이 외롭고 슬펐을까? 아닐 거야. 그는 정말 행복했을 거야. 야곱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자신을 사랑해 주신 하나님께 감격했어. 그리고 길을 가는 내내 기대하지 못했던 놀라운 꿈을 떠올렸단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신과 자신의 자손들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신 땅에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해 보았어. 그리고 자신의 자손들이 땅의 티끌까지 많아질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을 생각했지. 야곱은 주님께서 절대 자신을 떠나시지 않으리라고 믿었어. 하나님께서 모든 길에 함께 하시고 무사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해주실 것이라고 믿었지. 사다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던 천사들도 기억했단다. 야곱은 하나님의 친구가 되었어. 이렇게 하나님이 친구로 삼아주시는 사람은 절대 불행하지 않단다. 잠자기 전 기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